에베소서 3장 14절로 19절입니다. 네, 오늘은 강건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은 2장 마지막 부분에서 에베소 교회에게 하나님의 교회에 대해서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죠. 하나님은 그분의 탁월하신 지혜로 전에는 이방인이었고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있었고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는 외인이었고 세상에서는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었던 이방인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으로 만드십니다. 그래서 이방인과 유대인의 담이 허물어지게 하시고 십자가로 한 몸을 만드셔서 에베소 교인들은 더 이상 이제 외인도 아니고 나그네도 아니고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고 하나님의 권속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하나님의 처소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 복음의 핵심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3장 1절에 가서는 이러므로로 시작하는데 오늘 본문 14절에서도 보면 이러므로라고 등장합니다. 3장 1절부터 13절까지 여기의 부분들은 첨가된 부분으로 괄호를 쳐서 보아도 됩니다. 즉 2장 마지막에서 3장 14절 오늘 본문으로 넘어오는 것이 문맥상 매끄럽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3장 1절부터 13절까지가 왜 중간에 이렇게 끼어들었는가? 교리적인 부분이 교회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다가도 하나님의 경륜에 의해서 사도가 되어졌고 그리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사도 바울이 핍박을 받고 박해를 받아서 수난을 당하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는 이 바울이 자신의 이러한 삶에 대해서 에베소 교인들이 근심하고 걱정하니까 그 근심과 걱정을 풀어주기 위해서 그래서 위로의 말을 하는 부분이 바로 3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속에서 이제 사도 바울은 중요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설명해 주는데 이제 기도의 내용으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있는 이 말씀을 보면 아버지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죠. 기도의 내용을 보기 전에 먼저 기도의 자세부터 잠시 살펴보면 유대인들의 기도의 자세는 통상 세 가지 자세를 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첫 번째로는 서서 하는 기도인데요. 이것은 보통 유대인들이 일반적으로 하는 기도의 내용이고요. 두 번째로는 엎드려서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에스라 10장 1절이나 누가복음 18장 3절에 보면은 죄를 자복할 때 취하는 태도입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자세가 있는데 다니엘 6장, 누가복음 22장, 사도행전 7장, 20장, 21장 이런 데도 보면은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장면들이 나오는데 이러할 때는 간절한 기도의 자세가 필요할 때, 간절한 기도가 필요할 때 이렇게 무릎을 꿇고 기도하곤 하였습니다.
기도하는 자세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우리가 이러한 기도의 자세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좀 생각해 보아야 되냐면 형식과 내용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즉 우리가 형식적으로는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마음적으로는 무릎이 꿇리지 않는 그런 기도가 있어요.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라고 그러고 열심히 기도했다고 그러고 1시간 동안 2시간 동안 기도했다라고 그러는데 근데 보면은 뭐가 중언부언하는 기도이고 내용도 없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경우들도 혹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형식과 내용에 관한 부분들을 우리가 좀 주의 깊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형식과 내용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충돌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어떤 교회들 같은 경우에 보면은 강단에 십자가가 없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십자가를 설치하는 교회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설치하는 그 교회는 십자가의 어떤 상징성을 보고 있고, 그리고 어떤 경건 생활함에 있어서 유익을 주니까 그래서 설치할 겁니다. 그런데 한때 십자가를 많이 이제 떼는 그런 경우들이 생겼어요. 교회에 스크린이 들어와서 십자가를 떼는 경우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 십자가가 우상화되어져 가는 이러한 실정에 이르다 보니까 우리가 정말로 보고 그리고 정말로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신앙생활해야 될 것은 예수님인데, 십자가가 있으면 은혜가 되고 십자가가 없으면 은혜가 안 된다라고 한다면 이건 신앙생활하면서 뭔가 잘못되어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러한 십자가의 유무에 대해서 교회에서 참 뜨겁게 논쟁이 되어졌던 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십자가가 있는 게 좋으냐 없는 게 좋으냐 이게 중요합니까? 구원과 아무런 상관도 없는 문제예요. 그냥 자기 신앙생활에 유익하냐 안 유익하냐 이런 것인 것이죠. 목회자들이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가운을 입느냐 안 입느냐 이 문제도 또 한창 동안 또 논의가 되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목회자가 왜 주일에만 가운을 입어야 되죠? 입으려면 다 입어야지. 안 입으려면 다 입지 말고. 하여튼 저는 좀 그런 생각이 있어요. 제가 옳다는 거 절대 아닙니다. 이게 목회자들이 가운을 입느냐 안 입느냐 요거 가지고도 시끌시끌 하는 그런 때도 있었습니다. 형식을 갖춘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유익한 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군가에게 형식을 갖춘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에게 예를 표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형식을 갖춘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데, 그런데 신앙생활하면서 형식주의에 빠지는 것은 대단히 우리가 경계를 해야만 합니다. 형식주의를 우리는 조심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형식주의에 빠지지 말아야 되니까 형식을 다 버리자라고 하는 것도 이거 모순입니다. 이거 큰 실수를 범하는 것이거든요. 그것이 바로 이제 목욕물을 버리다가 아기까지 버려버리는 이러한 일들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형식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잘 준수하면 거기에는 우리에게 대단히 큰 유익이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저는 미국에 가보지 않았지만 예전에 들었던 이야기 가운데에 교수님들에게 들었던 이야기인데 미국 사회에 보면은 동부 지역과 서부 지역이 신앙생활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다르다라고 합니다. 동부 지역에는 주일에 교회에 갈 때 입는 옷이 따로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건 Sunday clothes라고 해가지고 주일날 하나님께 드릴 때 입는 옷 해서 구별된 옷이 따로 있다라고 그래요. 자기한테 가장 좋은 옷. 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존귀하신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데 좋은 옷을 입고 가야지. 그리고 비싸다는 것이 아닙니다. 정갈하게 꾸미고 그리고 구겨진 옷이 아니라 잘 다려놓고 하여튼 정성을 다해서 준비해 놓은 그런 옷들을 입고 간다라고 해요. 근데 서부 지역은 좀 자유분방하다 보니까 서부 지역에서는 그냥 청바지에 입고 티셔츠 입고 그냥 자유롭게 그렇게 신앙생활 한다라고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일에 예배를 드리러 오면서도 엎어지면 코 닿을 곳에 있는 교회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반바지에 슬리퍼 찍찍 끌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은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 것은 분명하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나오고 있느냐. 옷은 아주 그냥 삐까번쩍하게 아주 멋들어지게 입고 왔는데 마음은 드라마에 가 있다. 지금은 우영우도 끝나서 이제 오늘 예배가 끝나면 뭘 보셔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우영우 할 때 예배 시간에 정갈하게 입고 하고 온통 생각은 오늘 우영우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건 뭐예요? 형식만 있지 내용이 없는 거잖아요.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정말로 형식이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지만 더 중요시 여겨야 될 것은 내용적인 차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형식을 너무 등한히 여긴다면 거기에 내용이 담기지도 않는 것을 우리는 좀 기억을 해야 됩니다. 내용을 담는 것은 분명한 형식이에요. 그래서 형식도 중요함을 우리가 좀 깨달아야 될 것이고, 특별히 오늘 본문 속에서 사도 바울이 기도할 때에 내가 무릎을 꿇고 기도한다 라고 하는 이 표현은 편지글 쓰면서 실질적으로 무릎을 꿇고 기도했느냐 안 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하고 있느냐, 겸손함으로 기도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기도 생활을 한다라고 하는데 내가 기도를 내가 하루에 몇 시간 하고 있고 내가 기도 생활을 얼마만큼 했다라고 하는 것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과의 교통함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마음에는 없고 겉으로만 하는 이런 기도 생활, 이러한 기도의 자세가 아닌 정말로 우리의 마음을 다하는 이러한 기도 생활이 우리들에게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사도 바울은 네 가지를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첫째로 신자가 성령을 통해서 내적인 힘을 얻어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두 번째로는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계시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셋째로 성도들이 사랑 안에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는 것을 위하여, 네 번째로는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충만함을 깨닫도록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기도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근거로 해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16절이죠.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 우리에게는 속사람이 있고 겉사람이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속사람과 겉사람, 여러분들은 여기에 대한 정의가 이제 내려져 있나요? 속사람이 뭔가요? 속사람은 우리의 영혼이고 겉사람은 우리의 육체입니까? 아니죠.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잘못된 사상에 빠져 있는 거예요. 이게 헬라 철학의 이제 그런 영향인데, 겉사람이 육신이고 그리고 우리의 속사람이 영이다라고 하는 것은 헬라 철학에서 우리가 가져온 거예요. 즉 플라톤의 이원론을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이데아라고 하는 이 천상의 세계가 있고 이 육신의 세계는 천상의 세계의 어떤 그림자이다. 그리고 이 이데아의 세계는 우리가 선하고 깨끗하고 좋은 것이지만 이 육의 세계는 더러운 것이다 라고 하는 어떤 이런 이원론적으로 나와 있는 이러한 사상이에요. 이것은 우리 기독교에서 받아들이지 않는 사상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쨌든 사도 바울이 헬라의 영향을 많이 받았고, 그리고 설명을 할 때에 몸을 전인격적으로 히브리적 관점에서 전인격적으로 보기보다는 헬라인들에게 설명하다 보니 헬라적 관점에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영혼과 몸으로 설명하기도 하고 영, 혼, 몸으로 설명하기도 하고 하여튼 이렇게 나누어서 설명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럼 겉사람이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좀 먼저 생각해 보면, 겉사람은 타락하고 부패한 우리의 육신적인 몸입니다. 즉 우리가 영, 혼, 몸이 있다, 혹은 영혼과 육체가 있다라고 했을 때 이것을 따로따로 보지 마시고요. 이것을 다 통전적으로 하나로 보셔야 됩니다. 내 영은 깨끗하고 내 육신은 부패하고 속되고 이렇게 보지 마시고 우리는 전인격적으로 하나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내 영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내 육체도 구원받아요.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우리는 우리의 육체가 부활해서 우리 영혼과 다시 그 부활체가 되어가지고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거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육체도 분명히 부활해요. 그래서 이 육체를 속되다라고만 치부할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 내 몸을 전인격적으로 들여다보고, 그렇다면 겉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성향을 가진 내 몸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겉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죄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육신의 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고 육신의 것에만 우리의 온통 정신을 쏟는 것을 말합니다. 현대사회에서 우리의 이 몸을 중요시하는 이런 경향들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데, 현대사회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몸이 약해서 문제가 되지 않고요, 너무 건강해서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음식이 부족해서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음식이 남아돌아서 문제가 되어져요. 우리의 몸이 건강이 넘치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의 이 건강을 가지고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닌 범죄하는데, 죄를 범하는데 우리의 육체를 사용하는 그런 경향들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고, 그래서 성적인 방종과 쾌락에 사용하는 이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강건해져야 될 부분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속사람이에요. 이 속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일에 힘쓰는 자를 말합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험하여서 우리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이 이제는 내가 내 영과 혼과 육을 다해서 오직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힘쓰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 데 힘쓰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나, 이러한 몸이 바로 이 속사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하나님과 관계 맺기를 기뻐하는 내가 바로 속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내 안에, 그래서 나에게는 속사람과 겉사람이 다 있는 거예요. 즉 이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죄의 영향을 받아서 죄로 치우치려고 하는 이 육체의 성향이 있고, 또 하나님을 믿고 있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하나님과 함께하려고 하는 이 나의 이 신앙의 열심을 내는 이러한 속사람의 이러한 영향도 우리는 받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속사람과 겉사람이 끊임없이 싸우죠. 그래서 이 끊임없이 싸우는 우리 이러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과연 누가 이기느냐? 겉사람이 이기면 우리는 죄에 대한 것을 선택을 하게 되어지고, 속사람이 이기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것을 선택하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대부분의 많은 경우에 어렸을 때부터 중생의 체험을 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보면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다 할지라도 중생에 대한 이런 체험들이 보통 보면 성인이 돼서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예수를 성인이 돼서 믿는 경우들도 있고 아니면은 내가 거듭남의 체험을 어느 정도 장성한 다음에 하는 경우들도 있고 하여튼 이러한데 대부분의 경우 우리들이 장성한 다음에 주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그리고 이런 중생에 대한 거듭남에 대한 체험을 하다 보니까 내가 거듭남에 대한 체험을 한 그런 삶을 살다가 보니까 내가 내 영이 혹은 내 속사람이 장성한 줄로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장성한 다음에 신앙생활을 하고 혹은 내가 장성한 다음에 거듭남에 대한 체험을 하다 보니까 내 영도 혹은 내 속사람도 장성한 줄로 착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내 속사람이 장성했느냐 하는 것은 전혀 별개의 문제예요. 신앙생활이 10년, 20년 되었다 할지라도 내 속사람은 아직 어린아이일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신앙생활이 짧다 할지라도 내 속사람이 장성한 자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어디서 찾아볼 수 있냐면 고린도 교회를 살펴보면 고린도 교회는 영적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성령의 은사로 충만한 교회였습니다. 그 교회는 성령의 각종 은사들이 나타나는 교회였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안타까운 이 권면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고린도전서 3장 1절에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즉 고린도 교회는 거듭남의 체험도 있고 성령의 은사도 정말로 두루두루 많이 나타나는 그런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말하기는 어린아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들은 아주 연약한 상태였고 그리고 그들의 신앙의 수준이 낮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오늘 이 에베소서를 통해서도 보면은 에베소서는 1장부터 3장까지의 내용이 교리적인 내용이에요. 4장부터 6장까지가 실질적인 내용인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1장부터 3장까지의 내용을 아는 것, 이거 대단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뭐냐면 4장부터 6장까지의 실제적인 삶이에요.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그리고 신앙생활을 몇 년 하고 수십 년 하고 하면서 1장에서 3장까지 그런 내용을 아는 것은 좋아요. 그런데 4장부터 6장까지 그런 삶이 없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아요.
우리에게는 정말로 필요한 것이 삶이 있는 신앙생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삶이 있는 신앙생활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성장해야 되고, 또한 우리는 이 4장부터 6장까지의 이런 신앙생활 해나가면서 끊임없는 전쟁의 역사, 투쟁의 역사, 영적 전쟁을 치루어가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 요한도 그리스도인에 대하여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요한일서 2장 12절로 14절 말씀에 보면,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그냥 자녀들아, 아비들아, 청년들아, 아이들아 이런 대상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 바로 우리의 영적 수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녀들아, 이 죄사함을 받은 자들이고, 아비들은 창조주를 아는 자들이고, 청년들은 악한 자를 이기는 자들이고, 아이들은 아버지를 아는 자다라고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서신서에 보면은 인간을 또한 세 가지의 부류로 나눕니다. 고린도전서 3장 1절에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라고 하면서 영적인 사람이 있음을 이야기해 줍니다. 영적인 사람, 이것은 거듭나서 성령의 이끄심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 3장 1절에 동일하게 또한 보면은 육신에 속한 자라고 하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어린아이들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어린아이들이에요. 또 세 번째, 육에 속한 사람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4절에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즉 거듭나지 못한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즉 세 가지 부류로 나눈다고 그랬죠. 영적인 사람, 그리고 육신에 속한 사람, 그리고 육에 속한 사람. 영적인 사람은 성령의 인도함 받는 사람이요, 그리고 육신에 속한 사람은 거듭났지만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요, 육에 속한 사람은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거듭나지 못한 자연인, 그리고 거듭났지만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 그리고 거듭나서 성령의 인도함 받는 사람, 이렇게 세 부류로 성경은 우리 인생들을 나누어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속사람이 정말로 강건함을 추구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 나가야 될 터인데, 영에 속한 사람, 신령한 사람이 되어야지만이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어린아이의 단계에서는 절대로 이룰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속사람이 강건해지기 위해서 과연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볼 때에, 기독교가 세상의 힘을 추구할 때 기독교는요, 여지없이 타락했어요. 기독교의 신앙이 활짝 피었을 때, 그리고 그래서 기독교가 힘을 가졌을 때, 나라의 왕도 바꿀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졌을 때는, 즉 그러할 때 교회에 돈도 많고 교회에 땅도 많고 교회에 사람도 많았을 때는 기독교는 여지없이 타락했어요. 기독교 신앙이 정말로 힘이 있었을 때는 언제였냐면 초대교회 그렇게 박해가 심했을 때, 공산치하 그렇게 숨어서 신앙생활했을 때, 이렇게 복음의 위협을 받고 그리고 우리의 목숨이 위태로웠을 그때가 정말로 기독교에게는 힘이 있었던 시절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우리 역사를 통해서도 보게 되어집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공통적으로 힘을 추구하거든요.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도 하고 자기 자신의 어떤 힘을 가지고 힘을 행사하려고 하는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해요. 똑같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나를 보호하려고 하고 내가 힘을 가져서 교회가 외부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으려고 하는, 그리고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어려움을 당하지 않으려고 힘을 가지려고 합니다. 근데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이 힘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세상에서 우리가 가지려고 하고 있는 이 힘이 무엇이냐면 대부분 보면 세상적인 거예요. 권력을 쟁취하려고 합니다. 힘을 가지고 있는 것, 권력, 대표적인 것 또 하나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가지고 있다거나 아니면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 힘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또 하나의 어떤 힘이 무엇이냐면 바로 지혜라고 하는 거예요. 지식. 내가 많은 것을 알고 있으면 우리를 보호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가지고 있는 것은 바로, 그리고 나를 보호하고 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타락한 인간들이 가지려고 하는 것이 힘과 그리고 지혜예요. 지식. 바벨탑을 쌓는 역사를 보세요. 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지 아니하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여서 자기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그들이 바벨탑을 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기의 이름을 내려고 해요. 이름을 내려고 한다는 것 자체가 이 힘을 가지려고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대등해 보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힘을 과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가 그들에게 일어나죠. 인간이 가지려고 하는 이 힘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철저히 심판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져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말하고 있는 또 다른 힘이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속사람이 강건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힘을 가져야 돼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최종적으로 나오는 이제 결론의 말씀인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속사람이 강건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로 가져야 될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능력은 무엇인가? 고린도전서에 보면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능력은 바로 속사람이 강건해지기 위함은 바로 무엇이냐면 십자가의 도다라고 하는 겁니다. 인간의 힘과 지혜와는 정반대의 것이에요. 인간은 자기가 힘을 가져서 힘을 과시하려고 하는데 십자가의 도는 내가 죽어서 누군가를 살려내는 거니까요. 이거는 인간의 힘과는 정반대의 것인데, 고린도전서 1장 18절로 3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21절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23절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24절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즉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는, 즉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지혜는 무엇이냐면 바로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셨던 것, 즉 주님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사람을 살리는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가지고 있었던 힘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힘이, 강건함이 바로 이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꿈꾸는 바가 있었어요. 예수님에게 기대하는 바가 있었어요. 돌로, 그 세 가지 시험 아시죠? 돌로 떡을 만들어라. 성전에서 떨어져도 다치지 않는 것. 천하 만국을 바라보면서 경배를 받는 삶. 이러한 메시아를 꿈꿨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돌로 떡덩이를 만들지도 아니하였고 성전에서 떨어져 가지고 발이 상하지도 않는 그런 기적도 보이지 않으셨고 천하 만국을 소유하려고 하는 이러한 사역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다만 자기 몸을 쳐 복종시키고 십자가의 몸을 죽이시고 찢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세상을 구원하시는, 즉 나를 죽임으로 말미암아 영혼들을 구원해내는 이 일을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속사람의 강건함을 꿈꾸신다면 우리도 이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도를 배워야 돼요.
십자가의 도, 우리가 나에게 태인 십자가, 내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가 무엇일까? 십자가는 우리의 사명이고요. 십자가는 죽음이에요. 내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어짐으로 말미암아 다른 생명들을 살려낼 수 있는 이 일을 주님께서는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꿈꿔야 되고 그리스도인들이 갖추어야 될 이 속사람의 강건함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권속들 정말로 강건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속사람이 강건하여서 나를 죽여서 남을 살리는 십자가의 도, 이 십자가의 원리를 따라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